가섭니다. 한편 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내놓은 김포공항 이전 공약에 대한 공방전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얼굴도 한 번씩 표정 딱 체크.
권란 기자입니다.
어이구, 졸려? 벌써 졸려? 시원해서 그지? 우리 땅콩이.
국민의힘 이준석 대표는 오늘 오전 어제 별세한 고 정동년 5.18 기념재단 이사장 빈소를 찾아 조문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쭉, 쭉. 아이고, 시원해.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 의원들이 5.18 광주 민주화운동 기념식에 참석한 데 이어 거듭 국민 통합 모습을 보여주려는 행보입니다.
뭐야? 고양이야? 우리 땅콩이? 쭉쭉, 쭉쭉. 자, 손.
국민의힘 지도부는 대전에서 현장 회의를 연 뒤 세종, 경기 등을 차례로 찍으며 막판 표심 뽑기에 나섭니다.
어이구, 좋아라. 어이구, 좋아. 아이고, 시원해. 표정 한번 봐요, 표정.
표정 너무 좋은데?
민주당 지도부는 최대 격전지 인천 계양을에서 투표하면 이깁니다라는 구호를 내걸고 합동 기자회견을 합니다.
표정이 너무 좋아. 시원하다는 거야. 좋지? 아이고. 자, 뭐, 우리 땅콩이 목도 해야지.
당수의 신한을 두고 충돌했던 윤호중, 박지현 두 비대위원장도 나란히 참석해 갈등이 봉합된 모습을 보여주며 지지층 결집을 노린다는 계획입니다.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이어 지도부 인사들은 강원, 충북,
땅콩아. 이 얼굴
저 뭐 해? 뭐 끓이는 거 아니야?
경기, 부산 등으로 흩어져 전방위 유세를 벌입니다.
괜찮아요. 얼굴 표정 봐요.
인천 계양을에 출마한 이재명 민주당 후보가 내놓은 김포공항 이전 공약을 둘러싸고 여야는 연일 날선 공방을 주고받았습니다.
얼굴 한번 가까이 한번 쫙 대줘봐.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아이고. 아, 벌써 졸려?
민주당 내에서도 의견이 갈리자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는 콩가루라 비난했고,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아이고, 시원해.
세네 가지 다른 이야기를 하면서 표를 구하는 민주당이라는 것이 바로 갈라치기이고 당이 콩가루가 되었다는.
자, 또, 자, 다시. 아이고, 시원해.
이재명 후보 측은 이 대표에게 경망스럽다는 뜻의 재수 없는 입이라고 맞섰습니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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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아이고, 졸려요.
쉽지 않다고 포기하는 일, 하기 싫거나 부담이 돼서 회피하는 일을 해내는 것이 바로 정치이고.
쭉, 쭉. 아이고, 시원해. 그치? 아이고, 시원해. 자, 자.
정의당 지도부는 오늘 대구와 인천 계양, 서울 구로, 경기 고양에서 집중 유세를 이어갑니다.
우리 또 강아지. 우리 땅콩 요거 척추 한번 눌러주고, 우리 땅콩 키 쭉쭉 크게.
SBS 권란입니다.
쭉, 자.
국내 코로나19 신규
됐어, 됐어, 그만. 아유.